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TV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소속사과 말다툼, 또 돈 이익 때문이다. 그 것들은 전짜 이렇게 중요합니까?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한 정보에 따르면 이찬원과 그의 소속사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전에 이찬원은 참 좋은 날이라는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이 곡도 다른 곡들과 마찬가지로 음원 차트에서도 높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아티스트와 팬의 진심이 맞닿은 참 좋은 날이 발매되자 팬들은 이 곡에 남다른 애정을 보였습니다. 이에 이 노래를 발매된 지 2일 만에 유튜브 핫이슈 차트 3위에 안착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성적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이찬원의 수익도 매우 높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매니저는 현재까지 소속사의 어떠한 이익도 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이찬원은 회사에 왔을 때 이찬원과 이사 사이에 작은 말다툼이 있었습니다. 소속사 대표는 이찬원에게 대도시에서 15회 더 콘서트를 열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콘서트는 내년 초에 열릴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아무 콘서트이라도 팬에게 가장 좋은 품질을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너무 급해서 완벽하는 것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콘서트를 열면 다른 작업이 지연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코로나19 때문에 심각한 상황에서 콘서트를 열은 것은 좋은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이찬원 매니저도 스케줄이 너무 빡빡해서 더 많은 콘서트를 열면 이찬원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콘서트를 개최하는 것이 앨범 발매보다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소속사는 그런 콘서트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콘서트를 개최하면 소속사의 수익 창출과 아티스트 비용 지급에도 도움이 됩니다. 많은 소속사들이 이를 무시하고 건강이 보장되지 않음에도 아티스트에게 공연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팬들도 이찬원을 직접 만나고 싶어 하지만 그의 결정을 존중할 것입니다. 팬들은 항상 이찬원을 기다리고 응원할 것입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는 뉴스에서 취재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달성군은 가수 이찬원 팬클럽 대찬방에서 지난 17일 종합사회복지관과 장애인 복지관을 찾아 도시락, 음료, 간식 250세트를 전달했다고 밝혔다.
이번에 나눔을 위해 전달한 도시락은 GS25의 찬도시락이다. 이는 현재 GS25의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이찬원이 직접 레시피 개발에 참여한 제품이어서 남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 나눔을 주관한 이찬원 팬클럽 대구찬스 대찬방은 지속되는 코로나19 위기 속에 지쳐있을 소외계층이 잠시라도 웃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팬클럽 회원이 함께 뜻을 모아 이번 나눔을 준비했다고 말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코로나19로 무료급식소 등이 제한적으로 운영되며 식생활 취약세대가 늘었는데 나눔을 실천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밝혔다. 한편 전달받은 후원물품은 독거노인 가구, 장애인 가구 등 지역 취약계층 250세대에 전달될 예정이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